자, 오늘은 항상 다니던 데 말고 다른 곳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이곳에 꽃돌이 좀 있을 것인지 궁금하네요. 이건 아닌 것 같고, 오, 퉁가리 먹을 것 때문에 이렇게 따라다녀요. 요새 아따, 오늘. 자, 이건 뭘까? 비석 같은데 아니네요. 호박돌이 큰 게 있네. 큰 게 박혀 있어요. 새 비석도 안 되고 아무것도 되는 게 없네요. 어? 오, 알록달록. 알록달록. 아, 이것도 습기 차는 모양입니다. 렌즈에 자꾸 습기가 차는데. 아, 요거 조금 전에 알록달록 하다는 게 이건데 꽃돌 같아요. 작품성이 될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건져 보겠습니다. 뒤에 뒤쪽에도 나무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거는 뭐 칼라만 가지고도 될 것 같습니다. 습기 안 찰려는지. 잠시만요.
아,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보이시나요? 칼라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작품이 될지 안 될지는 손질을 해봐야 되고, 여기도 뒤쪽에도 괜찮고, 뒤쪽엔 이렇게 나무가 한 그루 이렇게 딱 쓴 것 같아요. 이건 뭐 작품성이 될 것 같습니다. 한 점 희석하고요. 이거는 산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이건 물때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물때 같기도 해요. 물때 같은데 이건 패스하겠습니다. 자, 이건 또 뭘까요? 아, 이건 꽃돌이 아니네요. 꽃돌 아니면 패스다. 꽃돌 아니면 버립니다. 과감하게. 여기도 뭐가 한 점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아, 요것도 패스입니다. 물탐하고 나오니까, 아, 여기에 또 언제 작업을 했는지 이렇게 포크레인 작업한 자국이 있네요. 혹시나 하고 한번 뒤져봅니다. 강바닥에 걸 파온 건지, 여기 이곳 강바닥에서 까뒤 집어놨는지 그건 모르겠어요. 그러나 이것이 꽃들 나오는 지역이라서 혹시나 하고 한번 찾아봅니다. 이것도 꽃들 종류 같긴 한데 깨졌지만 비가 와가지고 좀 닦였을 줄 알았는데 좀 덜 닦였네요. 소나기가 많이 왔으면 깨끗하게 닦였을 텐데. 요건 자구리 변화가 있네. 그러나 아닌 것 같아서 패스. 아, 여러분 석질 좋습니다. 새까만 게 반들반들하네요. 오미 좋다. 이것도 석질은 꽃돌 석질이에요. 그러나 아무것도 없네. 요런 데서 명품 한 점 나오면 좋은데. 이곳에는 문양석 아니면 꽃돌과 문양석 아니면 수석감이 안 돼요. 요것도 꽃돌 종류 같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안 되네. 올여름 장마 크게 지고 비 많이 때리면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. 아하. 여기 한 점 있는데, 이야, 아까운데요. 돌무대기에 갖다 놔야 될 것 같은데. 아, 좋습니다. 대가 쭉 뻗었네요. 아주 폭포처럼.
아따야. 차에 싣고 가겠습니다. 누군가 뒤졌는가 봐요. 이게 이렇게 겉에 덩그러니 드러날 일이 많은데. 이런 것도 옛날엔 다 썼었는데. 아, 이런데 속도는 좋다. 참. 이것도 꽃돌 종류 같아요. 되진 않겠지만. 뭐 문양이라도 있으면 보여드릴 텐데 문양이 없네. 이곳이 차돌의 먹물석이 참 유명한데요. 워낙 많이들 찾아가지고 많이들 취석해 갔는지 지금 될 만한 게 없습니다. 보통 많이들 오셔야지. 아, 오늘은 여기서 접어야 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오늘 하루의 전리품입니다. 아우, 물살도 세고 좀 힘들고 사이즈 좀 되면은 뭐가 좀 부족하고, 그참 이쪽에는 조금 거친 맛이 있네요. 사이즈는 좀 되는 것 같은데 조금 거친 맛이 듭니다. 닦아보면 몇 개나 쓸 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이런 거는 잘 나왔는데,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좌측이 옛날에 좀 깨져나가 가지고 수마는 좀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함이 있네요. 요거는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좀 문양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문양이 좀 약해요.